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우리 민수기 십육 장 십육 절의 말씀에서 우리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길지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모세가 고라에게 이르되 너와 너의 온 무리는 아론과 함께 내일 여호와 앞으로 나아오되 너희는 제각기 향로를 들고 그 위에 향을 얹고 각 사람이 그 향로를 여호와 앞으로 가져오라. 향로는 모두 이백오십 개라. 너와 아론도 각각 향로를 가지고 올지니라. 그들이 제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불을 담고 향을 그 위에 얹고 모세와 아론과 더불어 회막문에 서니라. 고라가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아놓고 그 두 사람을 대적하려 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회중에게 나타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그 두 사람이 엎드려 이르되 하나님이여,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여, 한 사람이 범죄하였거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회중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에서 떠나라 하라. 모세가 일어나 다단과 아비람에게로 가니 이스라엘 장로들이 따랐더라. 모세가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악인들의 장막에서 떠나고 그들의 물건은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 그들의 모든 죄 중에서 너희도 멸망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매 무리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을 떠나고 다단과 아비람은 그들의 처자와 유아들과 함께 나와서 자기 장막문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신 것이요 나의 임의로 함이 아닌 줄을 이 일로 말미암아 알리라. 곧 이 사람들의 죽음이 모든 사람과 같고 그들이 당하는 벌이 모든 사람이 당하는 벌과 같으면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심이 아니거니와 만일 여호와께서 새 일을 행하사 땅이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물을 삼켜 산채로 스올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한 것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바닥이 갈라지니라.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키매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그 주위에 있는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도망하며 이르되 땅이 우리도 삼킬까 두렵다 하였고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향하는 이백오십 명을 불살랐더라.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 고라 자손의 반역에 대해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들은 것은 이제 삼십오 절까지 들었는데요. 오늘 말씀의 내용은 마지막 절까지의 내용을 함께 묵상합니다. 어제 말씀 가운데 이제 고라 자손이 모세에게 반역합니다. 이스라엘의 불신앙으로 이제 출애굽 일 세대는 광야에서 사십 년을 유랑해야 하며 모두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선언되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역이 나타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무려 이백오십 명의 지도자들이 이 모세가 이 지도자들의 역할을 홀로 감당하는, 감당하는 것을 두고 반역했고, 그중에 고라 자손은 제사장의 직분을 그들에게도 허락할 것을 모세에게 요구합니다.
모세는 분노했지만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결백을 하나님께 토로했습니다. 자기 자신이 백성들의 나귀 한 마리조차도 빼앗은 사실이 없었기에 모세는 정말 억울했지만 그 마음을 가지고 반역자들을 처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먼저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제사장 직분이 그들에게 적합한지 그들에게 향로를 가지고 성막 앞으로 모일 것을 이야기합니다. 향로를 드는 것은 이 제사장들의 고유한 직분이었는데 만약 이들이 주장하는 대로 이들이 제사장직을 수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 향로를 통한 하나님의 계시하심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처분은 무엇이었습니까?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회막문 앞에 나타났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영광이란 반역하는 자들을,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다라는 의미였죠. 결국 반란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에 속한 모든 자들이 땅속에 삼켜지고 향로를 들었던 반역자의 지도자들 이백오십 명은 하나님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그들을 소멸하는 것으로 그 비참한 최후를 맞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 회중들이 즉각적으로 이러한 것을 경고로 받지 않고 오히려 이튿날 모세와 아론을 또 원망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죽였다라고 정죄하며 지속적으로 반역을 행합니다. 사십일 절의 내용이 그것입니다. 그러나 심판을 받은 자들은 사실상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보다 더 의로워지려고 하는 죄를 범하고 있었죠. 이들은 자신들의 불평이 어떻게 고라, 다단, 그리고 아비람의 불평과 연결되는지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죄에 취한 것이고 그 죄에 취한 나머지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들의 계속되는 불평에 또 한 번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식간에 이들을 삼키고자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불이 이들을 순식고, 순식간에 삼키고자 할 때 모세와 아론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다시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진노로 이 백성 가운데 이미 염병이 시작되는 것을 보고 모세는 급히 아론에게 향로를 취하여 백성에게 가서 속죄하라고 명령합니다. 아론의 속죄는 짐승의 피가 없는 속죄였습니다. 이것은 아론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자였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죽음과 삶 사이에 서서 자기, 자, 자기 백성을 대신하는 그리스도의 예표가 된 것입니다. 아론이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섰을 때 염병이 그치게 됩니다. 이것은 아론 자신이 희생 제물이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끝없는 우리 안의 반역자의 디엔에이를 보여주는 동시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리더십이란 어떠한 의미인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끊임없이 반역합니다. 누군가가 앞에 서서 일을 하고 봉사하는 것을 두고 처음에는 동조하고 좋은 마음으로 보다가 어느 순간 그 봉사가 권력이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을 견제하고 비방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 마음이 순간적인 마음이 아니라 지속된다라는 거예요. 이 마음이 지속되면 공동체 전체가 어그러지기도 하는 것이죠. 그 말을 그냥 무심코 듣고 있다가 보면 아, 나도 그런 봉사를 하면 안 되는 것인가? 누군가의 미움을 사게 되는 것인가? 하는 마음들이 사람들 가운데 생기게 되고 결국엔 전체적인 분위기가 봉사하지 않는 쪽으로 잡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계속해서 내 마음에 들지 않고 괜히 얄미워 보이고 미워하는 마음이 내 안에 생겨나는 것이죠. 사람 자체는 나쁘지는 않은데 라는 말로 애써 내가 미워하는 마음을 뭉쳐보지만 그 마음 깊은 곳에는 시기함과 질투하는 마음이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우리의 죄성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오늘 어떠한 자로 서기를 원하십니까? 나는 오늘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자로 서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말씀이 하나님의 말하는 하나님의 영광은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하는 하나님의 영광이란 빛이요 생명인 것이죠. 이 빛과 생명된 영광을 위해 오늘 이 아침 우리의 마음을 주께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죄성을 회개하고 주께 나아갈 때 주님은 빛과 생명된 영광을 우리의 삶 가운데 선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반복되는 미움과 시기함이 내 삶을 잠식하도록 내 영혼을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내 마음 가운데 죄성을 깨닫고 주께 내 마음을 내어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말씀이 보여주고 있는 귀한 사실 한 가지는 우리에게 진정한 리더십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모세와 아론의 리더십은 하나님께 결정의 권한을 드리는 리더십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들 스스로가 누군가를 심판하지 않고 하나님께 그 심판을 맡겼다는 데에서 그들이 진정한 리더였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하나님께 모든 권한을 내어드립니다. 또한 모세와 아론은 그들의 인간적인 마음, 분노와 억울함의 마음을 뒤로하고 하나님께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죽을 위기에 처하였을 때 그들 스스로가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일이 쉬운 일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자기를 부인하는 일이었고 내가 왜 이런 일까지 해야 하지? 라는 마음이 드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모세는 백성들을 품었고 또한 아론은 동생 모세의 말에 순종해서 그 억울하고 상한 마음을 뒤로 한 채 먼저 백성들을 살리는 제사장의 역할에 그의 삶을 순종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온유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리더의 모습입니다. 화를 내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분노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아, 말씀은 모세가 분노한 순간에 대해서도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 마음을 뒤로 한 채 백성들을 위해 끝까지 중보하는 마음, 백성들을 위해 끝까지 희생하는 삶, 그것이 바로 온유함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리더십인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들을, 믿는 자들, 크리스찬 교회를 세상의 리더로 부르셨습니다. 세상을 이끌 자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의 리더십, 모세가 보여줬던, 아론이 보여주었던 이 하나님의 리더십을 사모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리더십을 사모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리더십을 우리 가운데 이미 주셨고 우리가 이 마음을 사모할 때 주님은 우리 공동체를 세우시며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리더, 리더십을 사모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오늘 이 아침 우리 안에 있는 끝없는 반역의 디엔에이를 봅니다. 이 죄성을 우리 가운데 그대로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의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하나님의 리더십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사모합니다. 주여, 희생의 리더십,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리더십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알게 하여 주시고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맡깁니다. 우리의 모든 관계를 주께 맡겨드리며 우리 공동체를 주께 맡겨드립니다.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